그 아이고전에 대한 전반적인 한번 소개를 할까 한번 해주신다면.
이번에 아이고전의 정식 명칭은 관동대지진 100년 만의 통곡 아이고전입니다. 한 번도 예술가들이 모여서 관동대지진 속에서 학살된 우리 조선인, 중국인, 그리고 소수의 일본인들에 관한 그런 작품전을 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예, 물론 그 학살이 일어난 관동대 학살 9월 1일에 맞춰서 추모제를 여는 경우는 있죠. 그거는 종종 있고 오랫동안 해왔는데 예술가들이 그걸 작품으로 승화시켜서 추모하고 추도하는 그런 전시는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아이고전 처음 작가들은 올해 초에 그 윤석열 정권 풍자했던 벽바위전 국회에서 이루어졌는데 강제 철거 당했잖아요.
음, 네네.
그 작가들이 강제 철거 당한 소식을 듣고 벙커원이라고 하는 장소에서 가까스로 전시를 하면서 우리 시민들이 돈을 많이 모아주셨어요.
네네.
저희한테는 정말 많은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100원, 1000원, 10,000원, 10만 원 이렇게 모아서 500만 원이 모아졌거든요. 그게 뭐 일반적인 전시를 열 때 500만 원이면 정말 큰 돈은 아니죠.
네네네. 뭐 대관하기만 해도 뭐,
예. 근데 우리로서는 너무 큰 돈이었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뉴스를 접하고 일부러 찾아와 주시고 힘내라고 팜플렛 사주시고 해서 500여만 원이 모아진 거거든요. 근데 작가들이 한 40여 명 되는데 그 500만 원을 어떻게 할까라는 고민이 생긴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90년대 들어서 일본 쪽에서 이 racist들, 뭐 인종차별하고 인종 혐오하고 하는 그런 새로운 우익들이 나왔죠.
음.
뭐 일본 말로는 뭐 네토 우요쿠, 넷 우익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면서 재일동포들을 대놓고 이제 시위라고 하는 뭐 예, 그게 나온 거예요.
네네네. 혐한 시위 뭐 이런 거. 예.
한 15년 정도 됐는데 그때 이제 나왔던 구호들 중에 하나가 착한 한국인도 나쁜 한국인도 다 죽여라 라고 하는 푯말을 본 적이 있어요. 그것도 지금 이제 자료 찾으면 사진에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관동대학살 때 100년 전에 일본 사람들이 착한 조선인도 나쁜 조선인도 다 죽여라 그러고 다녔거든요. 정말 소름 끼치는 거죠. 21세기 문명국가라고 하는 나라에서 어떻게 다른 민족, 다른 나라 사람, 그리고 다른 나라 사람도 아니죠. 어떻게 보면 자기네가 식민지에서 자기 국민이잖아요.
국민인데,
를 그렇게 인종차별하고 그 타겟으로 만들어서 우익들의 표적을 만들 수 있을까? 너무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의 시작이 관동대학살이었다는 거죠.
어떤 작가님들이 좀 이렇게 참여하시게 됐고, 또 이제 뭐 일본과 또 재일동포 작가님도 참여하신다고 들었는데, 좀 어떤 작가님들이 있으신지 한번 소개해 주신다면.
예. 예를 들면 뭐 그 니가타에서 오시는 그 옛날에 북성선 가는 저쪽 그 홋카이도에 가까운 그쪽에 도시에서 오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천황제 반대하고 일본 사회에서 그 우익들이 벌이는 정책에 대해서 반대해온 그런 작가거든요.
음,
미시마 아유미라고 하는 작가는 동양화식으로 그림을 그리는데 풍자화를 그리는, 그래서 일본이 미국을 대신해서 아시아에서 다시 군사대국화를 꿈꾸는 것을 되게 오래전부터 반대해왔고, 일본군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계속 문제 제기를 해왔고, 예,
음, 반전 운동 하시는 분이시군요. 예.
그림도 되게 잘 그리고 만화가로서 되게 소질이 좋은데 일본 언론에는 한 번도 실리지 않았어요.
음, 한 번도요?
단 한 번도.
어,
우리나라에서 한겨레에도 실리고 경향에도 실리고 올 때마다 되게 좋은 작가로서 주목받았는데 일본 사회에서는 절대 연재를 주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작가는 디자이너로 근근히 먹고 살면서 계속 계속 풍자 작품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본 언론에서는 주목을 하지 않으니까 묻혀버리는 거죠. 그런 작가도 있고, 재일동포 작가들도 있습니다. 뭐 김영숙 작가 같은 경우에는 권력에 대한 문제, 그리고 어떤 전체주의에 대한 문제를 그 여러 각도에서 퍼포먼스도 하고 그 현대미술 작품으로 그리기도 하고, 하전남 작가 같은 경우에도 퍼포먼스 작가거든요.
음, 음,
그 작가도 그냥 작품을 봐서는 뭔가 애도하고 추도하고 우리 공동체가 같이 고민하는 부분들을 나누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재일동포로서 살아온 뿌리 깊은 역사의식이 기본의 기저에 깔려 있어요.
음,
되게 아프고 따갑고 그런 작품은 본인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갖고 있지 않는 한 나오지 않거든요. 재일동포 작가들 중에는 뭐 이순여, 뭐 하전남, 김용숙 이런 작가들 작품이 너무너무 아프고 되게 영향력을 미치는 되게 좋은 작품들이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있는 이하 작가라든가 뭐 그 아트만두 작가 이런 작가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사진 찍는 이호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인물 사진 많이 찍는데 이번엔 그 추상도 아니면서 구상 작품을 냈어요.
음, 네네네. 아, 사진으로요.
근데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냥 알알이 맺힌 물방울, 비가 그치고 난 후에 물방울을 보면서 눈물을 보는 것 같기도 하고, 그 학살에 미친 소용돌이 안에서 가까스로 살아났을 때 처음 새벽에 만나는 이슬 같기도 하고 되게 좋은 작품들이 많았어요. 또 소녀상을 만든 김석영, 김문성 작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많은 작가들이 함께하고 있어요. 요즘 더 탐사에 연재하는 백영욱 작가도 함께하고 있고요.
네네네.
이정원 작가도 하고 있고, 좋은 작가들이 너무 많아서 <laughs>
누가 하면 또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가 힘드시군요.
네, 그 정도로 되게 좋은 작가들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진심이 있다. 진심이 있는 작가들이 정말 많이 모였습니다.
그럼 총 몇 분이나 함께 해주신 거죠? 이번 전시에?
지금 일본 작가까지 하면 거의 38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음,
8월 15일부터 8월 20일까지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 긴장 상태고 변호사도 준비하고 어쩌면 카운터스라고 일본 우익들이 왔을 때 그걸 막아주는 그
네네네. 네네네. 이일화 감독이 한번 다큐 했던 거.
카운터스들도 오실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접속 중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유학을 했고 일본에서 공부를 그래서 일본의 교수가 됐었는데 다들 그런 얘기를 해요. 왜 너는 일본에서 장학금 받고 교수까지 됐는데 일본에 무슨 억하심정이 있어서 그렇게까지
음, 굳이 한국에, 아, 네네네네.
기획을 하느냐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근데 근데 일본이 잘못되고 있는 것, 일본의 정치가 편향되어 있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싸우는 것은 되게 중요하지만, 일본 내에서 우리가 정말 민주화 운동할 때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길을 걸을 때 가장 도와준 나라의 그런 시민들은 일본에 있는 깨어있는 시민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분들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제일 먼저 법정까지 가지고 갔고, 일본의 강제징용 문제도 그랬고, 역사교과서 문제 싸울 때도 그랬고, 그런 친구이자 어떻게 보면 동지이자 동료인 분들이 아직 살아 계십니다.
네네.
그분들이 우리가 어려울 때 도움을 분명히 받았었고, 그리고 지금 그들이 어렵지만 우리가 같이 싸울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정말 의미가 있다고 보고, 그래서 이런 기획들은 앞으로도 만들어줘야 되고 같이 해야 된다고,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쨌든 뭐 교수님이 인지하신 범위 내에서 딱히 정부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에서 뭐 이렇게 관동대학살 관련해서 뭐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움직임은 딱히 뭐,
없죠. 없죠. 없고, 문화관광부든 뭐 문체부든 뭐
음, 국가보훈처 뭐 이런 데서 음,
전혀 없죠. 전혀 없고, 기존의 기업들에서 처음에 이제 관동 대지진이란 이름으로 준비할 때는 일본하고 교류하는 뭐 이렇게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그래서 몇몇 회사들이 관심 가졌죠. 예.
대신, 예, 일단은
그런데 이제 올해 들어서
음,
윤 정권이 행하는 그런 행태들 보면서 싹,
뭐 대놓고 뭐, 예, 스폰하기가 이제,
네, 좀 어렵다라는 거예요. 너무 충격이었죠. 이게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고 역사의 문제고 우리 삶의 문제고 인간의 문제거든요. 인간을 얼마큼 존중하느냐의 문제잖아요. 추모하고 추도하는 것 자체가 인간의 문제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국내 정치적인 상황이 친일 쪽으로 기울었다고 해서 알아서 후원을 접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서 되게 충격이었고, 다행히 우리 시민들이 아직 깨어있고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텀블벅 펀딩도 아주 성공적으로,
예, 1,000만 원 준비 텀블벅 했는데 1,500만 원을 넘겼어요.
음,
정말 감동이었고요. 일본 작가들도 너무 많이 놀랬죠.
음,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예술가들한테 너희들이 생각하는 거, 당신들의 진심을 우리는 믿는다. 더 열심히 해라. 라고 하는 응원으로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또 윤석열 대통령과 또 정부 차원의 뭐 친일본적인 어떤 여러 정책들이나 이제 뭐 발언들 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수시로 나타나고 있는데 좀 그런 걸 바라보시는 좀 뭐 작가님의 또 교수님의 또 뭐 그런 뭐 마음이랄까 좀 심경은 좀 어떠세요?
너무 착잡하죠. 기본적으로 상식적인 행동을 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적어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고 리더라면 기본적으로 살펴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한 학과의 뭐 교수나 학과장도 학과 안에서 돌아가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전부 본인이 직접 점검하고 문제가 있을 때 대면하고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진심 있게 행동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책임도 지고 뭐 질 때는 예.
예, 전체 국가의 운영은 뭐 복잡하긴 하겠지만 더 정확한 매뉴얼이 있을 테고 대응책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눈에 보이는 거죠. 그런 것들 보면서 굉장히 가슴이 아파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 시민들은 이미 여러 차례 혁명 경험을 했고 정치를 바라보는 깊이라든가 넓이가 달라요. 다른 국가의 국민들하고 다릅니다.
네네.
예를 들면 윤석열 대통령이 수해 현장에 하얀 운동화를 신고 나왔어요. 그리고 기껏 뭔가 수해 현장, 피해 입은 현장에서 뭔가 자기가 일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겠죠. 그래서 소한테 뭔가 여물을 주는 거를 찍었단 말이에요.
네네.
이걸 보면서 정말 한심하고 정말 진정성 없다. 어떻게 비 오는 수해 현장, 피해 현장에 하얀 운동화를 신고 갑니까? 그게 말이 됩니까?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무 생각도 없고 진심도 없는 거예요. 이거 보수라고 한다면 우리 한반도의 이익을 먼저 생각해야죠. 왜 일본의 이익을 먼저 생각합니까? 그거 상식적으로 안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게 먼저 기본 전제가 되고 예, 그
본인이 보수라고 한다면 북쪽에 대해서도 손을 내밀고 진지하게 북쪽과, 거기 우리 헌법에 나와 있잖아요. 북쪽도 우리 땅이라면서요.
왜 거기를 완전히 씨를 말려야 될 그런 적대적 관계로 만듭니까? 상식에 어긋난 거잖아요. 이런 것들 보면서 정말 가슴 아프죠.
그런 상황에서 어떤 예술 역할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 일단 먼저는 또 이제 풍자 만화로도 오랫동안 활동해 오셨으니까 좀 그러면서 이제 이 뭐 현 어느 정권이든 이렇게 실직하고 좀 이렇게 잘못을 할 때 어떤 뭐 그렇게 좀 예술이 좀 할 수 있는 역할은 또 뭐가 있을까요?
예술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민감한 영역이에요. 그리고 혁명처럼 제일 앞서가는 영역이기 때문에 그걸 정치로 바라보든 안 바라보든 상관없이 예술가들은 아마 상식을 벗어난 그런 통치행위, 정치행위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을 할 거예요. 퍼포먼스를 할 테고, 뭐 이하 작가처럼 포스터를 가지고 가서 길거리에 붙일 테고, 우리들은 또 뭐 신문을 통해서 SNS를 통해서 계속 문제 제기를 할 겁니다. 할 건데
마평을 통해서든 뭐 예.
그런 행위에 대해서 권위주의적이고 전체주의적이고 독재적인 정권일수록 용서를 못하죠. 참질 못하죠. 그렇게 되면 전면적인 싸움이 되겠죠. 정말 예술가들이 다치기 시작하고 예술가들이 뭐 그 영어의 몸이 돼서 뭐 교도소에라도 끌려가는 상황들이 계속 만들어진다면 그때는 아마 전체 국민들, 시민들의 어마어마한 항거가 있을 수밖에 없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이 웹툰 많이 보잖아요.
네네네네.
웹툰 많이 보는데 그 웹툰을 보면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다 회빙환, 회귀하고 빙의하고 환생하고,
아, 뭐 웹소설도 그렇고 트렌드긴 하죠.
예, 그리고 다 해피엔딩.
예.
근데 그거는 젊은 친구들이 잘못된 게 아니에요. 바보라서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그런 세상을 물려준 겁니다.
좀 현실이 그렇지 못하니까 그거에 대한 반동의 성격도 좀 없잖아 있는 것 같고요.
예, 맞습니다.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이 인생을 바꿀 수 있을까? 계급을 넘어갈 수 있을까? 넘어가지 못해요. 이 젊은 친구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SNS나 디지털을 통해서 늘 정보를 주고받고 있는 신인류예요. 이 친구들이 정치판 돌아가는 거 모를 것 같아요? 우리 사회 돌아가는 거 모를 것 같아요? 다 압니다. 예? 아니, 누구 정치인 아들은 50억 퇴직금 받고도 감옥 안 가잖아요. 이런 것들 보면서 이 친구들한테 유일한 희망은 회빙환이에요. 회빙환 보면서 나중에 회귀해서 복수하고 환생해서 자기 목표 성취하고, 예? 빙의해가지고 나쁜 그런 인물에 대해서 응징하고, 그게 다 우리 사회의 반영입니다. 이 젊은 친구들이 맨날 웹툰 보고 있다고 우리 사회 완전히 아무것도 모르는 바보라고 생각하면 정말 오해입니다. 굉장히 똑똑한 친구들이고 우리 사회에 대해서 긴장하면서 늘 감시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윤석열 차 뭐 그런 뭐 청소년 공모전 그것도 논란이긴 했지만 이제 박근혜 정부 때도 그렇고 이제 뭐 표현 자유에 대한 뭐 검열이라든지 사실 블랙리스트 사건이 또 문제였던 거잖아요. 근데 거의 뭐 지금 아직 드러나진 않았지만 또 그런 조짐이 사실 좀 보이기도 하고.
지금 블랙리스트 이야기가 나와서 좀 한 말씀 드리면, 제가 여기 사단법인 우리만화연대, 그 만화가협회 다음으로 가장 오래된 단체예요.
음,
거기에 지금 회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블랙리스트에 이명박 정권 때도 올라갔고 박근혜 정권 때도 올라갔고, 그래서 재판이 6개월 전에 끝났습니다.
음,
우리가 승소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우리가 뭐 배상금을 받았죠. 뭐 단체가 뭐 2천 얼마 받고 개인이 1,500만 원 이렇게 받았는데, 근데 생각을 해보십시오.
음.
지금 몇 년이 지난 거예요. 이 단체는요, 블랙리스트에 한번 올라가면 거의 와해예요. 와해. 진짜 지금 간신히 유지되고 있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 정말 너무나 끔찍한 그런 학살 행위입니다. 만화가들이 30년 넘게 40년 가까이 지켜온 단체인데, 그 정부 보조금은 아예 없고 아예 뭐 없었고, 근데 정부 사업에 우리가 정당하게 기획서를 내면 예, 이름을 보고 그냥 떨어뜨리는 거, 작가도 이름을 보고 아예 그냥 제외시키는 거예요.
공모해서 뭐, 음, 음.
이거를 도대체 몇 년을 당한 겁니까? 이 단체가요, 완전히 와해돼요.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런 역사적인 단체조차도 한번 와해가 되면 복구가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또 윤석열 정권이 됐어요. 지금 굉장히 좀 힘든 상황입니다. 상황인데 작가들이 어떻게든 버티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고 있는 그런 실정이고요. 일반 시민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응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교수님 끝으로 어쨌든 이제 일본에서도 많이 보셔야 될 거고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이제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뭐 일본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이제 이 전시도 좀 꼭 봐야 되는 이유가 있다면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 요즘은 예술가들이 예술 작품을 발표하는 거를 어떤 결기를 가지고 무슨 마치 독립운동 하듯이 각오하고 해야 되는 세상입니다. 그런 세상을 더 이상 물려줄 수 없거든요. 우리로서 충분히 힘들고 고달프고 어려우면 되거든요. 제가 강단에 쓸 때마다 학생들한테 너무너무 미안해요. 그렇게 민주화 운동을 했고 여러 번의 혁명을 거쳤지만 한국 사회는 다시 반역의 세월을 겪고 또 말도 안 되는 그런 적폐 세력들이 준동하지 않습니까? 끊임없이 의식을 놓지 않고 싸워야 되는 문제고요. 그래서 더 이상 미안해 하고 싶지 않아요. 학생들한테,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마음으로 이 땅을 물려주고 싶지 않습니다. 언젠가 시간이 지나서 저 교수는 맨날 데모나하고 광장에 나가 있고 왜 그랬을까라고 했을 때 교육자로서 제가 많이 부족하고 학생들이 정말 나의 연구 결과를 존경할까라고 생각할 땐 분명히 엄청나게 부족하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네.
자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언젠가 그 많은 제자 중에 한 명이라도 두 명이라도 아, 저 선생이 왜 역사의 현장에 서 있었는지, 그 현장에 서 있어서 조금이라도 우리 사회가, 우리 공동체가 진보할 수 있었다라고 느껴진다면 그거로 저의 역할은 다 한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